Lockdown Economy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hink Tank AlterContacts에 시작된 이 비영리 프로젝트는 소상공인들과 중소기업분들이 코로나 팬데믹 시기를 어떻게 어, 극복해 나가고 있는지를 함께 나눔으로써 어, 함께 이 위기를 이겨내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고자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저는 AlterContacts에서 한국 지역 인터뷰를 호스팅하고 있는 천민조이고요. 오늘 게스트는 대한민국 전라북도에서 영광포도원을 경영하고 계신 강혜원 대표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럼 첫 번째 질문인데요. 혹시 지금 운영하고 계신 비즈니스를 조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아, 저는 포도원을 어, 운영하고 있고요. 어, 유기농으로 어, 전면적 유기재배를 하고 있고, 어, 현재 뭐 삼천칠백 평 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포도 농사에 대한 어, 강의도 어, 많이 하고 있고요. 포도 재배 기술을 이제 전파하기 위해서 많은 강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혹시 포도원 사업은 언제부터 시작하시게 되셨나요?
음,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시작했고요. 음, 올해로 이십육 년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제가 인터뷰 초청을 해주셨던 분들의, 이 인터뷰 응해주셨던 분들 중에 가장 오래 사업을 경영하고 계신 분 중 한 명이셔요.
아, 그래요? 네.
혹시 이렇게 길게 포도원 사업을 운영하셨잖아요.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특별히 있으실까요?
네. 어, 어렸을 때부터 뭐 이렇게, 어, 뭐라 그럴까, 관광농원처럼, 어, 관광농원을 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제, 어, 군, 군대를 졸업하고 제대하고 대학을 다니면서 어, 농업에 대한 구체적인 이제 꿈을 꾸게 됐죠. 어, 그리고 이제, 어, 우연히 포도 하시는 분을 만나가지고 그 매력에 빠-, 포도의 매력에 빠져가지고 이제 포도 농사를 하게 됐죠.
네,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전국에서 뭐 포도로 유명한다면 뭐 거창 그런 데 많이 조금 들어섰던 것 같은데, 혹시 연고지가 지금 전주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곳에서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네. 예. 어, 저희 고향이고요. 지금 하고 있는 데가 전주 완주군 구이면이에요. 이게 이제 모악산 자락에 있고, 어, 고향이고 또 이제 어려서부터 꿈을 키웠던 곳이라서, 어, 이곳에 자리를 잡았죠.
네, 감사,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근데 이렇게 좋은 계기로 또 시작하시고 이십육 년째 무려 이렇게 길게 비즈니스 운영하고 계신데 이번 코로나 상황은 상당히 특별하잖아요. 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기업들이, 특히 농업 경영인분들도 저희 아버지를 포함해서 요식 거래처들이 어려움을 겪으니까 같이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보았어요.
네.
비즈니스 운영함에 있어서 코로나 팬데믹이, 어, 대표님 사업에는 어떻게 영향을 미쳤다고 보시나요?
네.
음, 현재 뭐 가시적으로 보이는 것은 크게 없고요. 어, 오히려 이제 저는 유기재배로 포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어쨌든 면역력에 대한 관심들이 많아졌는데 포도는 특히나 그 우리 뭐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아주 좋은 물질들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좋은 어, 과일이기 때문에 어, 전 인류가 함께 나눠 먹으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전 세계에 다 재배할 수 있도록 유일한 전 세계에 재배되는 유일한 과일이거든요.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어, 과일 생산량의 전 세계 과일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가 포도인데 그 정도로 어, 그리고 또 이제 온대 한대 난대 구분이 없이 전 세계에 재배되고 있는 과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과일이 아닌가, 사람의 면역력을 증가시켜주고 많은 사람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그런 좋은 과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호기를 맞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정말 포도라는 그 과실에 대해서 전 정말 아는 게 많이 없었는데 아, 이거 들으면서 하나하나 알아가는 것 같네요. 특별히 그럼 코로나로 인해서 겪으셨던 어려움은 아예 없으셨던 건가요?
네.
아니면 굳이 꼽자면 몇 가지가 있었을까요?
아, 그런 건 아니죠. 이제 아무래도 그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지 않고 어, 어려움은 있지만 그래도 이제 이런 걸 그 기회로 삼아서 어떻게 하면 더 어, 농산물을 더 맛있고 좋은 포- 음, 포도를 만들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어, 좀 어떻게 어떻게 보면 그 코로나 때문에 그 수입되는 과일이 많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어, 좋은 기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잘 준비해서 좋은 과일을 소비자들에게 전해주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지금까지 인터뷰 요청드렸던 분들 중에 이렇게 긍정적으로 상황을 분석하시는 분은 많이 못 봤던 것 같아요.
<laughs>
혹시 이런 마인드로 다른 Business 경영하시는 분들이나 농업 이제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께 조언해 주실 분야가 있으시다면 코로나 상황과 관련해서 한마디 나눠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어쩌면 그 코로나 상황에서도 호기를 맞는 기업들이 또 있잖아요. 의- 의외로 뭐 호황을 누리는 업체들이 또 있어요. 네, 그러니까 항상 그 우리가 어려운 일 당하면 거기서 아이고 나 죽겠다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이걸 돌파구를 헤쳐나갈까를 항상 생각하고 또 그 길을 찾아 나가는 것이 어, 자기 사업을 제대로 이끌어가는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어, 이번이 참 더 좋은 기회다 이렇게 생각하고 정말 훌륭한 과일을 만들어내면 어, 많은 사람들이 더 찾지 않을까. 어, 면역력을 증가시킨 중에는 그래도 과일이 최고 좋잖아요. 뭐 첨가물 없- 없이 돼 있는 거니까 어떤 과일이 됐든 간에. 그래서 좋은 기회를 생각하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자부심을 가지고 이번 기회에 더 그 좋은 과일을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연마한다면 어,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도전하면 좋겠어요.
대표님 나눠주실 때부터 하시는 일에 대한 신념과 자신감이 벌써부터 느껴지고 있어서 진짜 신빙성이 있으신 좋은 말씀 같아요. 혹시 주변에 거래처나 공급 받고 있으신 곳이나 공급하고 있으신 거래처 사장님분들이나 주변에 비슷한 업계를 운영하시는 분들 어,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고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의 이야기 혹시 들으신 거 있으시면 나눠주실 부분이 있으신가요?
네. 네. 어, 저는 이제 그 제, 제- 제자들이 많은데요. 네, 이제 저, 저, 저와 같은 생각으로 어, 농사할 수 있도록 많이 격려하고 그 사람들도 이제 오히려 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들 긍정적으로 뭐 이, 이 어려움을 잘 극복해 나가자고 그렇게 다들 얘기하고 서로 얘기도 하고 뭐 위로도 해주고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벌써부터 이렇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주변에 펼치시는 게 저희 프로젝트만큼이나 너무 어, 선한 영향을 끼치시는 게 보기 좋은 모습 같습니다.
어,
어, 혹시 앞으로 이 사업에 있어서 이, 삼 개월간 변화하고 싶으신 방향이나 특별히 계획을 세워놓으신 게 있으시면 그런 것도 나눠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이제 어쨌든 지금 어 지금 우리나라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어렵고 소비도 좀 많이 위축돼 있고 그런 상황인데 어 그럴 때일수록 더 어, 자기가 농산 농사를 짓고 있는 현재 농산물에 대한 어, 좀 더 기술을 더 연마해서 좋은 고급 상품을 만들어내면 오히려 고급 시장들은 다 열려 있다고 봐요. 왜냐면 그 고급 시장들은 오히려 진짜 그 유기재배로 어 뭐 이렇게 생산한 농산물을 찾고 있는 게 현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좀 면역력을 자기 면역력을 증강시키기 위한 고급 상품들을 아마 전 세계인들이 찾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그런 그런 시점에 맞춰서 정말 포도야말로 아주 지금 이 시대에 최고 필요한 좋은 과일이 아닐까. 그러니까 어, 포도 농사를 짓는 어, 제 입장에서는 정말 포도 농사를 농- 하는 농민들이 모두 힘을 내서 정말 맛있는 과일을 만들어서 이 코로나를 퇴치하겠다 뭐 이런 마음으로 어, 좋은 과일을 만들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말씀 한마디 한마디 긍정 파워가 넘, 넘치셔서 이 마지막 질문을 이렇게 드려도 괜찮을까 고민이 되기까지 하는데요. 지금 이 인터뷰에 항상 마지막으로 정형적으로 질문 드리는 건데, 지금 상황에서 가장 필요한 세 가지를 고르신다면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인데 꼭 세 가지가 아니어도 되고요. 생각나시는 거 있으시면 편하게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어, 일단은 어, 긍정적인 마인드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냥 지금 상황이 어렵다고 그래서 같이 그렇게 어려움을 속에서 뭐 허덕이고 있는 게 아니라 어, 어떻게 하면 이 돌파구를 찾을까? 뭐, 모르는 사람들이 다 그렇게 뭐 찾고 있겠지만 어쨌든 우리 농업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어, 좀 더 그 어떤 새로운 기술들을 빨리 습득하고 받아들여 가지고 어, 어쨌든 어, 뭐랄까 인건비도 좀 줄이고 어, 상품성도 높이고 하는 그런 데 주력해서 어, 좀 더 좋은 농산물을 우리가 생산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요. 네.
네, 너무 좋은 말씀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다른 비즈니스에게도 큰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말씀이었던 것 같아요.
음.
자, Lockdown Economy에서 한국 게스트가 또 되어주신 것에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 인터뷰를 다른 영상이나 미디어를 통해 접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이 인터뷰가 도움이 되셨거나 흥미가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함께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하나하나의 작은 관심이 이 프로젝트를 더욱 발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더 나은 세계를 위해 한 발짝 함께 내디시는 마음으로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다른 인터뷰로 찾아뵙겠습니다.